육 쪽 펴볼까? 사십육 쪽? 사십육 쪽에서는 이 다시 이 번을 해볼게요. 이 다시 이 번. 거기도 먼저 식을 좀 간단하게 해봅시다. 먼저 A 교집합 A의 여집합 합집합 B와 B 교집합 B 합집합 A. 그러면 얘 좌변을 먼저 간단하게 해야겠어. 그럼 여기 다시 분배 법칙 하면 되죠. A 교집합 A의 여집합 합집합과 A 교집합 B 분배 법칙 했어요. 그 다음에 뒤에 것도 분배 법칙 할게요. B 교집합 B 합집합 B 교집합 A. 자, 그럼 앞에 것부터 B 교, A 교집합 A의 여집합이 뭐예요?
공집합. 공집합.
공집합의 합집합의 A 교집합 B니까 A 교집합 B가 되네요.
네.
합집합. 그 다음 B 교집합 B는 뭐야?
B요.
B지요. 거기에다가 B 교집합 A하고의 합집합이니까 얘는 뭐가 돼? B집합이 되네요. 여기까지 됐어요?
네.
그게 뭐래요? A 교집합 B 합집합 B니까 얘가 뭐가 돼? B가 되네요.
네.
그게 뭐냐면 A 교집합 B래요. 그럼 A 교집합 B가 B라는 건 뭐야? 벤 다이어그램은?
B가 A 안에 들어있다.
그렇죠. A하고 B의 공통인 게 B라고 했으니까 이런 포함, 포함관계 아니에요?
B 지창 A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교집합이 B라고. 이런 관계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B가 A에 포함됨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이게 포함관계를 쓰시오. 정답.
삼 다시 일은 쉽죠?
삼 다시 일은 쉽죠? 삼 다시 이 번 해볼까요?
삼 다시 이를 풉시다. 네.
투하는 거 아니었어요?
얘들아, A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 해도 돼요?
문제가 삼 다시 이요.
네.
아.
물론이죠.
A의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은 A의 교집합 B의 여집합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할 수 있어요?
네.
드모르간의 법칙 했잖아요. 그쵸? 그거 구하래요. 그럼 교집합만 구하면 되잖아요.
네.
그럼 거기 여기요. 교집합 구할 수 있을까요?
네.
A 교집합 B는 A 집합에서 B 집합을 더한 다음에 합집합을 빼면 되겠네요.
예?
맞아요? 여기요.
네, 그렇죠.
아, 여기, 여기, 여기요.
네.
그때 설명했잖아요. A 집합 개수랑 B 집합 개수를 더하면 겹쳐지는데 여기가 두 번 더해지니까 한 번 싹 빼버리면 공통인 거 교집합의 개수가 구해진다 라고 했었잖아요.
네.
뭐야, 삼 다시 이 설명하고 있는데 저쪽을 적고 있는 건 뭐야? 여길 적고 있어. 그러면 기다리라고 했었어야지. 너무 정면에서 하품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럼 해도 되겠어? 삼 다시 이 번? 하지 말라고? 왜? 뭐야, 뭐, 뭘 몰라.
모르겠대요. 근데 그거 맞긴 해.
왜 이런 거야? <laughs> 그럼 A집합 이, A집합 이십오, B집합 삼십, 합집합 사십. 그럼 몇 개? 십오? 그렇대. 그러면 전체 집합에서 얘 빼면 되죠? 네, 오십 빼기 십오, 삼십오. 정답.
저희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응?
쉬는 시간 언제인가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아, 한 이십오 분 남았을 거야.
여태까지 하지 말라고. 자, 사 다시 이 번 보세요. 사 다시 이 번. 얘도 문장 대 문제인데 뭐야? 얘 이용하면 돼요. 여기. 가영이네 반 학생 스물한 명의 스마트폰과 그러면 전체 집합이 스물한 명이라고 생각하면 돼. 지금 뭐? 사 다시 이 번. 전체 집합을 스물한 명, 얘네 반 전체를 전체 집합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스마트폰 가지고 있는 친구들 A집합이라고 하고 태블릿 B집합이라고 합시다. 그럼 A집합
A U B
뭐라고? 몇 명이야? A집합? 스마트폰 가지고 있는 거?
열일곱.
B집합
아니요.
여덟 명?
네.
근데 여기서 뭐 적어도 하나를 가지고 있대요.
A
스마트폰만 가지고 있는 친구. 그러면 뭘 구하라는 거야? A 차집합 B 구하면 되죠. 스마트폰만 구하니까.
아홉 명, 구?
맞아요? 그럼 뭐 구해야겠어요?
아홉 명? 음.
뭐 구해야 돼?
그러면 A 합집합 B 교집합 아닌가? 아, 그게 아닌가?
A 차집합 B를 구하려면 여기를 알아야 되니까 여기 교집합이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교집합을 알려면 어디?
합
요거 합집합 빼면 되죠. 근데 적어도 하나도 가지고 있다고 했으니까 얘네가 결국 뭐가 되는 거예요?
집합
A 합집합 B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전체 집합이.
네.
그러면 A 교집합 B는 A 집합에다가 B 집합에다가 전체 집합을 빼버리면 교집합이 나오네요.
사요?
사 아니에요.
사야?
네.
사가 나올 수가 있나?
왜요? 나 안 나오면, 아, 다, 아, 나오면 안 돼요?
돼, 되지.
하나만 가지고 있는 학생 구하는 거니까
그럼 열일곱 명에서 둘 다 가지고 있는 게 네 명밖에 없을 수가 있나요?
둘 다 가지고 스마트폰만이잖아요.
네?
A 교집합 B 스, 대. 같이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럼 그걸 빼면 되네.
그럼 차집합 B는 A 집합에서 둘 다 가지고 있는 친구들을 빼버리면 되죠?
아, 십삼.
그럼 정답 십삼.
선생님,
냉.
사 다시 일 번이 수학 수업 또는 영어 수업을 신청한 학생 수를 구하는 거잖아요.
냉. 그렇다면 합집합을 구해야겠죠?
아, 네. 그 둘 다 신청한 학생들 쓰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 끝났어요.
아, 심심해.
그렇다면 그 옆에서 유형들이라서 뭐 이상한 문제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풀자는 거죠?
풀어야 되는데 이상한 문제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이상한 문제가 있어요.
아, 안 했던 문제 같은 것들 칠 다시 일 번을 볼까요? 칠 다시 일 번.
심심해.
삭제하나요?
칠 다시 일 번 보세요. 칠 다시 일 번. A 차집합 A의 교집합에 B의 여집합이 A래요.
칠 다시
좌변을 먼저 정리를 좀 하고 싶어요. 그럼 걔 어떻게 해요? A 차집합 A 교집합에 B의 여집합.
네?
음,
뭔지 모르겠지만 맞는 것 같아요.
저거 쓰면 되지 않을까요?
얘들아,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뭐죠?
영이요.
B는
네?
그 공집합, 공집합 아니에요?
A래요.
저기 좀 보이지 않나요? 영호가 말했잖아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뭐죠?
You say I'm
A 빼기 B요.
A?
crazy.
차집합 B요.
네, A 차집합 B죠? 응?
네.
A에서 A 차집합 B를 뺀대요.
A는 B.
그럼 A 코, A랑 그 B 교집합만 나, 나오지 않아요?
A는 B. A는 B야.
그럼 A 차집합 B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어, 공집합이요?
그렇죠.
공하지.
네.
그럼 B가 A에 포함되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알아요?
B는 A 아니야?
따라왔어요?
예?
따라왔어요? 무슨 말 하는지?
부릉부릉.
칠 다시 일 번 보세요. 칠 다시 일 번. A 차집합인데 A 차집합 B로 바꾼다고요. 뭐를? A 교집합 B의 여집합을.
네.
이게 뭐래요?
A는 B.
A라죠. 그죠? 어. 그럼 A 차집합 B가 뭐가 될 수밖에 없냐고요? A 그대로 나왔잖아요.
네, A는 B요.
그죠? 공집합이 될 수밖에 없죠? 어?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 될 수밖에 없죠. 그죠?
네.
네.
그러면 A가 어디에 포함이 되어야 되겠어요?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 되려면?
B, A.
자, 생각해보세요. A가 B에 포함이 됐다 칩시다.
네.
A에서 B를 빼면 여기 남죠?
네.
그죠? B가 A에 포함이 됐다고 칩시다. A에서 B를 몽땅 빼버리면 어떻게 돼요?
영이요.
없어지죠? 그러니까 포함관계, 얘 보고서 포함관계가 뭐다?
슬프네요.
A가 B에 포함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잘 뭔가 포함 관계를 모르겠다라고 하면 얘처럼 바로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하면 돼요.
네.
그럼 포함 관계를 알았으니까 칠 다시 일 번 답할 수 있겠죠?
네, 그럼 풀죠.
이런 것들은 조금 복잡하죠. 그죠? 또 다른 거. 다른 거는
You say arc is
다른 거 안 해도 되나?
다른 거보다 쉬는 시간.
괜찮나? 일단 한번 해보고 또 질문 받을까요, 그러면?
쉬는 시간.
시간이 되려나?
쉬는 시간.
어씨 진짜 동영상 때문에 진짜
<laughs> 한 이십 분.
쉬는 시간.
그렇게까지 말하고 싶지 않았지만 아이 또 되게 짧았네. 십칠 분밖에 안 됐네.
세준아, 안녕.
안녕.